노랑끼로 강끼로.
이번에 또 둘 다 여기 보는데? 여러분.
안녕하세요. 노랑끼로 강끼로. 안녕하세요. 우자 우자 뿅. 딱붙이세요.
까꿍 까꿍. 여러분. 또 웬 영감탱이가 왔나 하고 보는 거야? 애가 내가 오면 얼음이 돼가지고 쳐다보다가 좀 있으면 울어.
야, 사이 좋아?
많이 누워 있었어? 매운이.
되게 웃긴다.
팔짱 끼는데?
<laughs>
어, 둘이 아이 컨택 하네?
뭐야? 지심이 있어? 지심이가 왜 있어?
왜 왔어?
어? 지심아. 오, 야, 지심이 되게 곧게 앉는다.
어, 하은아, 하은아!
올려가, 위로 올려가, 위로 올라가라. 야, 일어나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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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인우 비켜. 안 돼, 안 돼. 우연이가 하이켜, 하이켜.
아, 둘이 얼굴 누워서 이야기 잘하고 있는데 왜
아니야. 이노도 카메라에 나와야 될 거 아니야.
보고 있잖아, 지금.
찍고 있어.
이렇게 쳐다보잖아, 친구를.
아니, 친구 아니야, 형아다니까.
아니야, 친구야.
아니잖아, 얘 못 기어다니고 얘 기어다니니까 얘 형아, 얘 동생이지.
웬일로 지금 누워있다고. 이렇게 누울 일 흔하지 않지, 그치, 오빠?
우연히 주려고 산 거 아닌데? 우연히 주려고 산 거 아닌데? 나 인우 주려고 샀는데?
미는데?
동생 보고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야, 손은 민다, 야.
어디 인우 들어봐. 인우 들어봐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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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하원이 앉아봐.
내 거야.
이거 아닌데, 이거 동생 거야, 동생 거. 이 동생 거야. 이거 아니야, 동생 거야.
왜 썩났어?
자기 거 아니라고 해서.
그래?
졸린 거 아니야?
자, 이누하자, 이제
잘 때 됐네.
졸린 거야.
이누하자.
왜 맛을 봐? 얘 뭐야? 어? 왜 맛을 보는 거야?
애기들은 맛부터 봐.
이 써지 없지?
입에 넣고 봐.
보러 가봐.
오케이, 그럼 내가 한 개 써지다.
애기 좋아.
MZ야.
그치, 좀 비슷해졌지?
M,
만지고 싶다.
인우도 만지고 싶어?
눈은 여기 가 있는데 몸이 안 움직여.
뽀뽀? 인우야. 머리끄댕이?
머리 잡아도 돼. 어차피 머리가, 잡아.
베이스.
맛봐. 이상한데.
적극적인데? 아직 남자 여자 구분 못하나?
이거 먼저 걔네 손 까주고.
혀 나왔어.
부럽다.